일 위 경쟁 속에서도 미래를 준비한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신인 투수 정우주에게 선발 경험을 쌓게 하며 포스트 시즌까지 대비한다. 황준서를 불펜으로 돌려 포스트 시즌 엔트리에 좌완 세 명을 포함할 가능성도 남겨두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지난 십이일 대전 키움전이 비로 취소되기 전 인터뷰에서 오늘부터 황 준서를 중간에 내보내 좌타자 상대로 어떻게 풀어가는지 확인하려 한다고 전했다. 지난 칠일 대구 삼성전까지 선발 로테이션을 돌던 황준서가 이날부터 불펜 대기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황준서가 빠진 선발 자리는 정우주가 맡는다. 칠일 삼성전에서 선발 황준서가 삼 이닝을 던진 뒤 내려가자 정우주가 두 번째로 등판해 이닝 이 피안타 무사사구 사탈삼진 무실점으로 막으며 선발 준비 테스트를 통과했다. 김경문 감독은 지난 구일 사직 롯데전을 앞두고 정, 우주를 선발로 쓸 거다. 많은 투구는 없었으니 길게는 기대 못하고 이, 삼 이닝 정도 던지는 걸 보며 조절할 것이다 고 밝혔다. 슬라이더와 커브 등 변화구 능력을 끌어올린 정우주는 후반기 열일곱 경기 이십일 삼분의 일 이닝에서 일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사, 탈삼진 마흔 개로 놀라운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나 이 시점에서 선발 투입은 쉽지 않은 결정이다. 일 위 엘지와 삼 점 오 경기차로 이 위를 달리며 선두 추격 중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김 감독은 정우주에게 선발 경험을 부여했다. 십이일에도 김 감독은 정, 우주가 당장 선발로 오 이닝 던지는 건 아니지만 선발이 어떤 건지 느끼고 시즌을 끝냈으면 했다고 말했다. 내년에는 정우주를 선발 투수로 키우려는 구상도 드러낸 셈이다. 항상 선발을 꿈꿔온 정우주에겐 엄청난 자극이 된다. 남은 시즌 약 세 차례 선발 등판이 가능한 정우주가 일 군에서 짧게라도 선발 경험을 쌓게 된다면 내년 시즌 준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선발 기회를 통해 자신감을 얻거나 보완해야 할 부분을 직접 체감할 기회다. 이는 선수 개인뿐만 아니라 팀 전체적으로도 내년 시즌 청사진을 그리는데 유리한 요소가 된다. 정우주 선발 기용은 단순히 미래만 내다본 선택이 아니다. 일 위 추격과 동시에 포스트 시즌 또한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올 시즌 내내 한화 불펜에는 좌완이 김범수와 조동욱 단 두 명뿐이었다. 순간순간 촘촘한 승부가 요구되는 가을야구에서는 좌완 불펜이 많을수록 유리하다. 이에 김 감독은 황준서를 불펜으로 전환하며 가을야구 준비에 들어갔다. 어차피 포스트 시즌에선 선발이 네 명만 필요하기 때문에 오선발인 황준서는 불펜에서 활용될 수밖에 없다. 시즌 종료 전 황준서가 불펜에서 미리 던지며 적응하는 것이다.
김 감독은 두 투수, 김범수 조동욱, 가 잘해왔지만 좌완 불펜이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황, 준서는 기존 두 명과 또 다른 유형의 공을 던지니 팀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기대를 내비쳤다. 김범수는 평균 백사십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강력한 직구가 무기이고 조동욱은 좌타자를 상대로 멀어지는 슬라이더가 강점이다. 황준서는 이들과 달리 떨어지는 포크볼이라는 결정구가 있어 좌타자보다 우타자 상대에서 더욱 효과적이다. 다른 색깔의 좌완 세 명이 불펜에 포진한다면 가을야구에서 경기 흐름이나 상대 타자에 따라 한화 벤치 운영의 선택지가 넓어진다. 황준서는 올 시즌 구원으로 네 경기 등판에 일 승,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공을 기록하며 선발 때보다 좋은 모습을 보였다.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샘플은 크지 않지만 짧게 던지는 불펜으로 나서면 구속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남은 시즌 불펜에서 경험을 쌓으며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가을야구 핵심 순간에 쓰일 수도 있다. 한화로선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묘수가 될 전망이다. 특급 루키라는 수식어가 붙는다. 바로 한화 정우주다. 지난 키움전에서 단 구 구 만에 삼진 세 타자를 솎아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기립박수를 보낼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신인답지 않은 패기가 돋보인다. 정우주도 내 공에 대한 자신감은 넘칠 정도다라며 힘주어 말했다. 정우주는 올 시즌 마흔여섯 경기에 나서 삼 승 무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육을 기록하고 있다. 시즌 초반은 순탄치 않았다. 삼월과 사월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사공, 유월에는 구 점 영영까지 올랐다. 신인이기에 프로 적응이 필요했다. 기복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다. 칠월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오로 안정을 찾은 뒤 팔월부터는 완전히 달라졌다. 현재까지 무려 열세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유월 이후 잠시 이 군에 내려가 체력을 보충했다. 쉬고 나니 공에 힘이 실렸다고 전했다. 정우주가 꼽은 변화의 핵심은 변화구였다. 속구처럼 던지려는 노력을 많이 했다. 궤적이 확실히 좋아졌다. 후반기에 들어와 가장 달라진 부분이다. 양상문 코치님과 불펜 선배들의 조언을 들으며 구위가 좋아졌다고 밝혔다. 특히 커브가 결정적 무기로 자리 잡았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의 노하우를 간접적으로 배운 덕이다. 성격이 워낙 내성적이라 직접 묻는 건 부끄러웠다고 했다. 그는 같은 또래인 정현우를 통해 배웠다. 정, 현우가, 류, 현진 선배에게 전해들은 걸 알려줬다. 연습하다 보니 내 스타일에 맞았다. 결국 류현진 선배의 노하우를 따른 셈이다. 다음에는 꼭 내가 직접 여쭤보겠다고 웃어 보였다. 지난달 이십팔 일 키움전을 빼놓을 수 없다. 아홉 개의 공으로 삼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냈다. 코디 폰세와 키움 송성문을 보기 위해 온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마저 기립해 박수를 보냈다. 정우주는 경기 후 스카우트가 박수를 보내는 장면을 영상으로 봤다. 정말 뿌듯했다. 고교 시절부터 미국 진출을 꿈꿔왔는데 내 공이 인정받으니 감회가 남달랐다. 그 후 확실히 내 공에 대한 자신감이 커졌다고 전했다. 그는 이번 주말 키움전에서 데뷔 첫 선발로 나선다. 정우주는 첫 선발이라 설렌다. 오래 끌기보다는 한 타자 한 타자에 집중하며 맞서겠다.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며 차분히 각오를 밝혔다. 가을야구 엔트리에 오르는 것도 목표 중 하나다. 정우주는 가을야구 무대에 서고 싶다. 엔트리에 합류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던지겠다고 힘주어 말했다. 김경문 한화 이글스 감독은 사실상 칠 일 경기를 불펜 데이로 정했다. 실전에 나서지 못했던 선수들을 고르게 기용하겠다는 구상을 내놨다. 한화는 칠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삼성 라이온즈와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원정 경기를 치른다. 전날 육 일 경기에서 칠 사의 값진 승리를 거둔 한화는 칠 일 경기에서 다소 여유 있는 운영을 택하기로 했다. 김 감독은 이날 취재진과 만나 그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한 선수들이 몇몇 있었다. 선발 투수 황준서도 길게 던지진 않을 것이다. 두 번째 투수는 정우주다. 투수 교체를 빠르게 가져가려 한다. 포스트 시즌에 들어가면 좌완 불펜이 하나 더 필요할 수 있어 황준서도 염두에 두고 있다. 여러 투수들을 돌렸으며 경기를 풀어갈 것이라고 밝혔다. 김경문 감독은 이어 사실 오늘 선발 라인업에서 문, 현빈이를 빼줄까 고민했지만 그대로 기용했다. 심, 우준이도 그동안 하, 주석이 타격감이 너무 좋아 출전 기회가 없었다. 선수들에게 골고루 기회를 주는 게 필요하다.
컨디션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전했다. 전날 육 일 일 군 엔트리에 복귀한 채은성도 타격감을 끌어올리기 위해 지명타자로 나선다. 이미 김경문 감독은 가을야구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 필승조 한승혁에게도 휴식을 줬다. 이번 시즌 예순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삼 세이브 십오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삼을 기록한 한승혁은 육 일 삼성전에서 아웃카운트 없이 안타 두 개를 맞고 일 실점했다. 김경문 감독은 말소 배경에 대해 어제 경기 결과 때문이 아니다. 조금 휴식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투수 코치와 상의해 빨리 쉬게 하자고 결정했다고 설명했다. 끝으로 김경문 감독은 미리 경기를 포기한 것 아니냐는 시각에 대해 그럴 일은 없다. 감독 입장에서 절대 있을 수 없는 얘기다. 포스트 시즌을 고려해 여러 상황을 반영한 결정이라며 힘주어 말했다.